아멘. 네, 오늘은 자기 정체성을 회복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어, 뭐로 가도 서울만 가면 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수단 방법 가리지 말고 목적지만 가면 된다라는 뜻이죠. 그것은 바로 세상의 가치관이고 세상의 방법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과정을, 그 내용을 더 중요시하시는 분이십니다. 왜냐하면 정직과 성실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죠. 결과는 이미 하나님의 손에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성도에게 과정이 더 중요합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은혜 받은 자의 삶은 어떠해야 하는가를 배웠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누구의 소유인지 그 본질을 나타내기 위해서 열매를 맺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은혜 받은 자답게 죄와 끝까지 싸우고 또 은혜 받은 자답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일을 선택하는 삶입니다. 그것도 이 노예와 같은 마음이 아니라 자녀이기 때문에 자유함 가운데 자발적으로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그렇게 살라는 것이죠. 오늘은 같은 본문을 가지고 은혜 받은 자의 삶에 대해서 더 구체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특별히 우리가 죄와 피 흘리기까지 싸워야 할 것인데 오늘 본문을 통해서 죄와의 싸움에서 필요한 두 가지의 도움을 우리가 얻을 수 있습니다. 어떤 교회에서 목사님이 설교를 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중에 누구를 미워하는 사람이 한 명도 없으신 분 손 들어보세요 라고 물었습니다. 그때 저 뒤에 계신 아주 연세가 지극하신 할아버지 한 분이 손을 슬그머니 드셨어요. 목사님이 너무나 감격스럽고 은혜가 되어서 물어보, 물어보았습니다. 성도님, 어떻게 하면 그럴 수 있었는지 방법을 좀 알려주세요. 그랬더니 할아버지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 미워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지금은 다 죽었습니다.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너무나 많은 죄의 유혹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더욱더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제어할 수 있는 선포와 또 제어 장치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나를 정신 차리게 만들어주는 그런 장치 말이죠. 오늘 본문에서도 이런 바울의 선포가 나타납니다. 십오 절입니다. 시작. 그런즉 어찌하리요? 우리가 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물론 율법 폐기론자들을 향한 변론이기도 하겠지만 또한 바울이 자기 자신을 향해서 하는 선포이기도 합니다. 은혜 아래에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자, 그래서 우리가 죄와 싸우기, 싸워서 이기기 위한 그 첫 번째 방법은 바로 자기 정체성을 회복하라는 것입니다. 십칠 절, 십팔 절입니다. 시, 아니, 찾아볼까요? 십칠 절, 십팔 절 시작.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자, 바울이 가지고 있었던 자기 정체성이 무엇입니까? 내가 전에는 죄의 종이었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이제 나는 죄로부터 해방되어서 의의 종이 된 사람이다. 이것이 바로 바울의 정체성이었습니다. 이러한 바울의 정체성이 그의 삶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쳤는지 죄를 단호하게 거부할 수 있는 힘을 그때마다 공급해 주었다는 것이죠. 예, 십구 절 읽어볼게요. 시작. 너희 육신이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전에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주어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 나는 이제 더 이상 죄의 종이 아니라 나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야 라는 자기 정체성에서 나오는 열매가 바로 거룩함의 열매라는 것입니다. 요한 일서 삼 장 일 절에도 같은 선포가 나오고 있습니다. 읽어볼게요. 시작. 보라, 하나님께서 어떠한 사랑으로 우리에게 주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얻게 하셨는고 우리가 그러하도다. 그러므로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함은 그를 알지 못함이니라. 지금 자기 정체성에 대한 선포를 말씀하고 있어요. 만약에 사사기에 나오는 삼손이 이런 자기 정체성만 가졌더라면 역사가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나는 나실인이야. 이 땅에 태어날 때부터 특별한 사명을 가지고 태어난 존재야. 이런 정체성만 분명히 있었다면 들릴라의 그 유혹 앞에 그렇게 쉽게 넘어갔겠습니까? 물론 인간이라서 일시적으로 넘어갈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범죄가 가속화가 되게끔 두 눈알이 뽑힐 때까지 그렇게 비참하게 끌려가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 전에 그 상한 심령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서 회개했을 거예요. 나단 선지자의 경고를 받은 다윗처럼 말이죠. 그렇습니다. 이 자기 정체성이라는 것은 죄를 막아주고 또 혹여나 넘어졌을 때 회개를 불러일으켜요. 십팔 절 시작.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회개는 우리 안에 새로운 능력을 공급해줍니다. 더는 죄가 우리에게 어떤 것을 억지로 시킬 수 없습니다. 회개를 통해서 죄에게 해방되는 그 실제적인 능력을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내가 누구인지를 안다는 것, 우리 삶에 너무나 중요한 문제입니다. 이것을 알고 모르고의 차이로 삶의 모습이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가 죄를 짓는 그 순간은 바로 자기 정체성을 잊어버린 순간이기도 합니다. 이 자, 자기 정체성이 모든 상황 가운데서 나를 제어해줘요. 성령님의 일하심에 순종하게 됩니다. 한 권사님이 젊은 시절에 그 담임 목사님께 실망했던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팔십 년대에는 거의 대부분 집에 차가 없거나 또 있어도 그 차가 남성들의 전유물이었는데 그 당시에 이 권사님이 차를 운전하고 다니셨답니다. 어느 날 교회에서 이제 부흥회가 있었는데 담임 목사님이 권사님께 부탁을 하시더랍니다. 부흥강사 목사님께 점심을 대접을 해야 하는데 집사님께서 좀 운전을 해주시면 안 되겠느냐 부탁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권사님이 두 분 목사님을 뒷자리에 모시고 식당으로 운전을 하고 갔, 갔습니다. 근데 그 차 안에서 목사님들의 대화를 들으면서 엄청 실망했다는 거예요. 이유를 알고 보니까 별 대화, 대화의 내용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도 그렇게 실망했던 이유는 이 목회자에 대한 높은 기대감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목회자들의 대화는 굉장히 거룩거룩할 줄 알았는데 너무나 일상적인 먹고 사는 이야기라서 굉장히 실망했다는 거예요. 실망의 원인이 어디 있었습니까? 바로 높은 기대감 때문이었습니다. 마찬가지 아닐까요? 성도들이 목회자에게 걸고 있는 그 기대감이 세상 사람들이 여러분에게 거는 기대감과 똑같아요. 세상 사람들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향해서 네가 그리스도인이라면 우리랑 달라도 뭔가 달라야 하지 않느냐? 이러한 기대감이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우리의 정체성과 연결되는 문제죠. 로마서 팔 장 십구 절 말씀에도 피조물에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즉 세상이 우리를 향하여 갖는 그 기대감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성도는 세상 사람들과 달라도 분명히 달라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자기 정체성은 아주 실제적으로 우리를 제어시키고 절제하게 만들어줘요. 운전을 하다가 보면 화를 나게 하는 그 운전자들이 어디 한둘입니까? 또 나에게 피해를 주거나 또 굉장히 무례하게 구는 사람 앞에서 속으로 막 부글부글 끓을 때가 어디 한두 번이겠습니까? 나에게 함부로 하고 무례하게 구는 사람을 참아준다는 것은 여간 내기가 아닙니다.
한 오십 대쯤으로 보이는 버스기사와 비슷한 연배의 승객이 욕을 섞어가면서 막 말다툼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그 승객이 버스기사에게 종지부를 찢는 듯한 그런 한마디를 날렸습니다. 너는 평생 버스기사나 해먹어라. 다른 승객들이 버스기사가 상처받을 줄 알고 염려했는데 그 버스기사도 지지 않고 이렇게 외치는 거예요. 너는 평생 버스나 타라. 이런 상황 가운데 자기 정체성을 분명히 가지고 사는 성도였다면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너무나 화가 나서 막 이성을 이루려고 할 때 머릿속에서 번쩍 할 거예요. 아, 나 하나님 믿는 사람인데. 우리 하나님이 나 때문에, 내 말 때문에 욕먹으면 안 되는데. 그 순간에 이러한 자기 정체성만 떠오를 수 있다면 분노한 마음은 차갑게 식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성령님의 다스리심 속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죠. 분노한 마음, 죄의 유혹을 받는 상황 속에서 성령님의 그 개입이 우리의 감정과 이성을 차갑게 식혀줍니다. 찬물을 우리에게 쫙 끼얹으시는 거예요. 성령님의 이러한 너무나 실제적인 다스리심 속에 우리가 들어가게 됩니다. 자, 이것은 의의 종에게만 일어나는 일반적인 현상이에요. 죄의 종이었다면 벌써 상대방과 다투고 있었을 것입니다. 요나서 일 장 육 절 말씀에 읽어볼게요. 시작. 선장이 나아가서 그에게 이르되 자는 자여 어찌미뇨 일어나서 네 하나님께 구하라. 혹시 하나님이 우리를 생각하사 망하지 않게 하시리라 하니라. 지금 이 말씀의 배경이 어떠한가 하면 요나 선지자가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고 다시스로 배를 타고 지금 도망가는 중이었는데 큰 폭풍이 닥칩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을 안 믿는 그 불신자 선장이 요나에게 막 꾸지람을 하는 거예요. 한마디로 지금 요나 선지자가 불신자에게 너 하나님 똑바로 믿어 라는 그런 꾸지람을 듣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 한국교회와 또 우리들은 요나서 일 장 육 절 말씀이 아주 충만하게 일어나고 있는 상황이에요. 교회의 부도덕한 일들이 너무나 많고 또 사회의 불의에 대해서 교회가 입을 다물고 있고 또한 성도의 성도답지 못한 그런 언행에 대해서 얼마나 많은 비난을 받습니까? 여기에 대해서 너무나 자존심 상하고 부끄러워해야 할 것입니다. 성도는 자기 정체성을 반드시 회복해야 돼요. 그러나 이 회복의 방법이 맞아, 나 예수 믿는 사람이지 주먹을 불끈 쥐고 이제 어디 한번 제대로 잘 살아보자, 이런 결단으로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결단으로는 백날해야 보름욱이에요.
우리가 지금까지 보아온 것처럼 로마서 육 장의 구조를 보면 지금 이 자기 정체성이 무엇으로 연결되어 있는가를 알 수 있어요. 바로 예수님과의 연합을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과의 연합. 지난 시간부터 계속 말씀드린 주제 아닙니까? 내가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이 정체성은 이제 더 이상 그 죄와 나 혼자 싸우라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과 함께 싸우는, 언제나 함께하는 그런 인생이 되었다는 것을 아는 거예요. 내가 십자가에서 너희들의 죄를 대신해서 고통받았으니까 나는 내 할 일을 다 했단다. 이제는 너희가 다 알아서 해라. 이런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언제나 뭐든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의 결과가 승리라는 거예요. 성령님은 십자가를 지셨지만 결국 부활 승리하신 예수님을 오늘 이 시간에도 다시 한번 우리에게 소개시켜주고 계세요. 창조부터 있었던 이러한 연합 시스템을 무시하고 내 힘으로 살겠다, 하나님은 필요 없다 라고 뛰쳐나간 것이 바로 죄의 시작이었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이 아름다운 연합 시스템을 그냥 무시하고 자꾸만 내 계획과 내 힘으로 살려고 할 때 성도는 여지없이 죄로 무너지고 실패를 경험하게 될, 될 것입니다. 나 혼자 싸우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예수님과 연합해서 함께 싸우는 싸움입니다. 매일매일 예수님과 가까이 교제하는 시간을 가져야지 이 자기 정체성이 더욱더 강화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하루의 일과 중에 하나님과 교제하는 시간을 반드시 확보하십시오. 아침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시고 잠자리 기도로 하루를 마무리하십시오. 매일매일 하나님과 교제하는 시간 반드시 큐티하셔야 합니다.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을 늘 인식하고 그분께 매 순간 도움을 구하십시오. 나의 연약한 믿음과 또 제어되지 않는 흔들리는 이러한 감정들, 또 힘든 상황들을 주께 아뢰십시오. 우리는 예수님과 늘 연합되어 있습니다. 그분이 도우실 것입니다. 아멘.